인연은 물처럼. 여러분, 살다 보면 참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어떤 인연은 오래 머물고 어떤 인연은 스쳐 지나갑니다. 그리고 어떤 인연은 우리가 원하지 않는데도 떠나가 버립니다. 그럴 때 우리는 묻습니다. 왜 하필 나를 떠나는 걸까? 내가 뭘 잘못했을까? 어떻게든 붙잡을 수는 없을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연은 물과 같아 흐름을 거스르지 말고 그 안에서 지혜를 배워야 하느니라. 물을 생각해 보세요. 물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릅니다. 우리가 막으려 해도 물은 틈을 찾아 흘러갑니다. 억지로 막으면 어떻게 될까요? 물은 넘쳐나거나 썩어버립니다. 인연도 마찬가지입니다. 떠나려는 인연을 억지로 붙잡으면 그 관계는 고통이 됩니다. 서로에게 상처만 남기고 결국 더 아픈 이별을 맞이하게 됩니다. 하지만 물의 흐름을 거스르지 않고 그저 바라본다면 어떨까요? 물은 자연스럽게 흘러가고 그 자리에는 새로운 물이 채워집니다. 맑고 깨끗한 물이 말이죠. 인연도 그렇습니다. 떠나는 인연을 자연스럽게 보내면 그 자리에 새로운 인연이 찾아옵니다. 더 맑고 더 좋은 인연으로 말입니다. 지금 이 순간 떠나간 누군가를 붙잡고 계신가요? 밤마다 그 사람 생각에 잠 못 이루고 계신가요? 혹시 내가 조금만 더 잘했더라면, 내가 조금만 더 참았더라면 하며 자책하고 계신가요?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사랑했던 사람, 소중했던 인연을 보내는 일은 정말 힘든 일이니까요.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흐름을 거스르지 말라고, 물처럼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두라고. 붙잡으려는 마음. 옛날 어느 수행자가 부처님께 찾아왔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깊은 슬픔이 서려 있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떠난 인연을 왜 이토록 붙잡고 싶은 걸까요? 머리로는 놓아야 한다는 걸 알면서도 마음은 자꾸만 그 사람을 찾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아무 말씀 없이 잔잔한 연못을 가리키셨습니다. 물결이 고요하게 흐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물을 움켜쥐면 손가락 사이로 흘러내리지만 그저 바라보면 그 물은 그대를 적시느니라. 수행자는 연못가로 다가가 물을 움켜쥐어 보았습니다. 있는 힘껏 쥐어짜봤지만 물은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갔습니다. 손에 남은 건 몇 방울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냥 연못가에 앉아 손을 물에 담그니 어땠을까요? 물이 자연스럽게 손을 감싸고 시원한 기운이 온몸으로 퍼져나갔습니다. 부처님께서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보거라. 놓는 순간 비로소 시원함이 마음을 적시느니라. 여러분, 우리는 왜 인연을 붙잡으려 할까요? 잃는 게 두렵기 때문입니다. 혼자 남겨질까봐 두렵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 없이는 살 수 없을 것 같아서입니다. 하지만 생각해보세요. 억지로 붙잡은 인연이 진정한 인연일까요? 마지못해 머무는 그 사람과 함께 있는 게 정말 행복할까요? 아닙니다. 억지로 붙잡은 인연은 서로를 힘들게 할 뿐입니다. 붙잡는 사람도 붙잡힌 사람도 모두 고통스럽습니다. 진정한 인연은 붙잡지 않아도 머뭅니다. 진정한 사랑은 억지로 요구하지 않아도 주어집니다. 물을 움켜쥐려 하지 마세요. 그냥 손을 물에 담그세요. 그러면 물이 자연스럽게 여러분을 적십니다. 인연도 마찬가지입니다. 붙잡으려 하지 마세요. 그냥 자연스럽게 함께 있으세요.
그러면 그 인연이 여러분의 삶을 풍요롭게 채워줄 것입니다. 지금 누군가를 붙잡고 계신가요? 혹시 카톡을 계속 보내고 계신가요? 전화를 하고 또 하고 계신가요? 만나달라고 다시 돌아오라고 애원하고 계신가요? 그 손을 내려놓으세요. 그 집착을 내려놓으세요. 처음엔 손이 텅 빈 것 같아 허전할 겁니다. 마음 한구석이 시릴 겁니다. 눈물이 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내려놓은 그 자리에 시원한 바람이 불어올 겁니다. 새로운 평안이 찾아올 겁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놓는 순간 비로소 시원함이 마음을 적십니다. 손의 돌멩이. 수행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여전히 마음을 놓지 못했습니다. 머리로는 이해가 되는데 가슴이 따라주지 않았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런 수행자의 마음을 아셨는지 조용히 돌멩이 하나를 집어 그의 손에 쥐어주셨습니다. 이것을 꼭 쥐고 있거라. 절대 놓지 말고. 수행자는 영문도 모른 채 돌멩이를 꽉 쥐었습니다. 처음엔 아무렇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손에 뭔가 들려있다는 느낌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손이 조금씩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돌멩이의 모서리가 손바닥을 눌렀습니다. 손가락이 저리기 시작했습니다. 한 시간이 지나자 손바닥이 붉게 변했습니다. 두 시간이 지나자 자국이 선명하게 남았습니다. 세 시간이 지나자 참을 수 없는 통증이 몰려왔습니다. 부처님, 너무 아픕니다. 손을 펼 수 없을까요? 아직이다. 조금 더 견뎌라. 수행자는 이를 악물고 버텼습니다. 하지만 통증은 점점 심해졌습니다. 손이 부르트고 피가 맺히기 시작했습니다. 부처님, 정말 못 견디겠습니다. 그제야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놓아라. 수행자가 손을 펴자 돌멩이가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그 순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토록 심하던 통증이 사라진 겁니다. 손바닥에는 여전히 붉은 자국이 남아있었지만 통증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시원한 바람이 손을 스치는 게 느껴졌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보았느냐? 붙잡음은 괴로움이요, 놓음은 해탈이니라. 하지만 부처님, 저는 그저 부처님께서 쥐라고 하신 것을 쥐었을 뿐입니다. 그렇다. 너는 내가 쥐라고 해서 쥐었다. 하지만 아무도 너에게 계속 쥐고 있으라고 강요하지 않았다. 내가 스스로 놓지 않았을 뿐이다. 수행자는 깨달았습니다. 떠난 인연을 붙잡고 있는 것도 마찬가지라는 것을요. 아무도 우리에게 붙잡고 있으라고 강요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놓지 않을 뿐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고통을 선택하고 있을 뿐입니다. 여러분의 손에도 혹시 돌멩이가 쥐어져 있지 않나요? 이별의 아픔이라는 돌멩이, 배신의 상처라는 돌멩이, 후회라는 돌멩이. 제시도배 다음 편집 마음뜰안 유튜브 대본 마이너스 이 페이지. 그 돌멩이를 얼마나 오래 쥐고 계신가요? 한 달? 일 년? 어쩌면 몇 년째 쥐고 계신 건 아닌가요? 처음엔 별로 아프지 않았을 겁니다. 이 정도는 견딜 수 있어라고 생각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통증은 점점 더 심해집니다. 밤에 잠을 이루지 못합니다. 일상생활이 힘들어집니다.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도 힘들어집니다. 손에 쥔 돌멩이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새로운 인연이 다가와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손이 이미 돌멩이로 가득 차 있으니까요. 행복이 찾아와도 느낄 수 없습니다. 통증에 정신이 팔려 있으니까요.
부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제 그만 놓으라고. 그 돌멩이를 내려놓으라고. 하지만 부처님, 놓으면 어떡하죠? 이것만이라도 붙잡고 있어야 그 사람을 기억할 수 있는데. 아닙니다. 놓는다고 해서 기억까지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 아름다운 추억은 여전히 마음속에 남아 있습니다. 다만 그 추억이 더 이상 여러분을 아프게 하지 않을 뿐입니다. 고통이 아닌 감사로, 원망이 아닌 축복으로 남게 될 뿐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 손에 돌멩이를 내려놓으세요. 힘을 빼세요. 손가락을 펴세요. 그리고 그것을 바닥에 떨어뜨리세요. 처음엔 손이 뻣뻣할 겁니다. 너무 오래 쥐고 있어서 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천천히 하세요. 조금씩 힘을 빼보세요. 그리고 마침내 손을 펼 때 여러분은 느끼게 될 겁니다. 그 놀라운 해방감을, 그 시원한 자유로움을. 부처님 말씀대로 붙잡음은 괴로움이요, 놓음은 해탈입니다. 바람에 흘러간 나뭇잎, 수행자는 돌멩이를 내려놓았습니다. 손의 통증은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두려움이 찾아왔습니다. 부처님, 돌멩이를 내려놓으니 손이 텅 비었습니다. 이 허전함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놓으면 아무것도 남지 않을 것 같아 두렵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두려움을 느낍니다. 놓으면 내 삶이 텅 빌 것 같다고, 아무것도 남지 않을 것 같다고. 그래서 괴로워도 붙잡습니다. 아파도 놓지 못합니다. 비움이 두려워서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그런 수행자를 데리고 바깥으로 나가셨습니다. 마침 가을바람이 불고 있었습니다. 나뭇잎들이 하나둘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저 나무를 보아라. 수행자가 나무를 올려다봤습니다. 앙상한 가지들이 보였습니다. 며칠 전만 해도 푸르렀던 잎들이 모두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부처님, 저 나무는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이제 앙상한 가지만 남았습니다. 부처님께서 미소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그렇게 보이느냐? 다시 보아라. 잘 보아라. 수행자가 더 자세히 바라봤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이 보였습니다. 앙상한 가지 사이로 바람이 자유롭게 흐르고 있었습니다. 잎이 무성할 때는 보이지 않던 하늘이 보였습니다. 가지 사이로 햇살이 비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가만히 보니 가지 끝에 작은 새싹이 돋아나고 있었습니다. 봄을 준비하는 새 생명이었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비움은 텅이 아니니라. 비워낸 자리에 새 바람이 불어오고 새로운 인연이 머물게 되느니라. 나무는 가을에 잎을 떨구지만 그것은 죽음이 아니다. 새로운 봄을 맞이하기 위한 준비이니라. 묵은 잎을 떨구지 않으면 새 잎이 돋아날 수 없느니라. 수행자는 깨달았습니다. 비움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비움은 새로운 시작이라는 것을. 여러분, 지금 무언가를 놓으려 하고 계신가요? 그런데 놓으면 텅 빌 것 같아 두려우신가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비움은 텅 빔이 아닙니다. 옷장을 생각해 보세요. 옷장에 오래된 옷들이 가득 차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새 옷을 살 수도 없고 입을 옷을 찾기도 힘듭니다. 하지만 입지 않는 옷을 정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옷장에 공간이 생깁니다. 새 옷을 들릴 수 있습니다. 정말 좋아하는 옷을 걸어둘 수 있습니다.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떠난 인연에 대한 집착, 원망, 후회로 가득 차 있으면 새로운 것이 들어올 자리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것들을 비워내면 어떻게 될까요?
마음의 공간이 생깁니다. 새로운 인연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진정한 행복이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나무는 봄에 새 잎을 피우기 위해 가을에 묵은 잎을 떨어뜨립니다. 여러분도 새로운 봄을 맞이하기 위해 이제는 묵은 것들을 떨어뜨릴 때입니다. 떠난 인연을 보내세요. 지나간 상처를 보내세요. 후회와 원망을 보내세요. 그리고 기다리세요. 여러분의 봄이 곧 찾아올 것입니다. 비워낸 그 자리에 새 바람이 불어올 것입니다. 새로운 인연이 찾아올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비움은 곧 새로움을 맞이하는 준비입니다. 꺼진 등잔불. 어느 날 저녁 부처님께서는 작은 등잔을 하나 들어 보이셨습니다. 등잔불이 방안을 밝히고 있었습니다. 따뜻한 빛이었습니다. 부처님께서 수행자에게 물으셨습니다. 이 불빛이 방을 밝혀주고 있느냐? 예, 부처님. 이 작은 불빛 덕분에 어둠 속에서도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고개를 끄덕이시고는 조용히 불을 끄셨습니다. 방이 어두워졌습니다. 이제 불빛이 꺼졌다. 그렇다면 이 불을 원망하느냐? 수행자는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리고 대답했습니다. 아닙니다, 부처님. 불은 머무는 동안 방을 밝혀주었습니다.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꺼졌다고 원망할 이유가 없습니다. 부처님께서 미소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불빛이 머무는 동안 방을 밝혀주었다면 그것으로 족하니라. 떠난 인연도 그러하니라. 함께했던 시간 동안 그대의 삶을 밝혀주었다면 감사히 보내야 하느니라. 그리고 보아라. 불은 꺼졌지만 그 온기는 아직 방 안에 남아있지 않느냐? 감사히 보낸 인연은 그대 마음속에 또 다른 빛이 되느니라. 여러분, 떠난 인연을 원망하고 계신가요? 왜 나를 버리고 갔을까? 내가 뭘 잘못했길래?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지? 이런 생각들로 밤을 지새우고 계신가요? 잠시 멈추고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이 여러분의 삶에 있을 때 정말 아무 의미가 없었나요? 아닙니다. 분명 여러분을 웃게 만들어준 순간이 있었을 겁니다. 힘들 때 위로가 되어준 순간이 있었을 겁니다. 외로울 때 함께해준 순간이 있었을 겁니다. 그 등잔불처럼 그 사람은 여러분의 삶을 밝혀주었습니다. 비록 지금은 꺼졌지만 머무는 동안 분명 빛이 되어주었습니다. 그렇다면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나요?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모든 만남에는 이별이 있습니다. 모든 시작에는 끝이 있습니다. 피는 꽃은 결국 지고 켜진 불은 결국 꺼집니다. 하지만 그것이 무의미하다는 뜻은 아닙니다. 오히려 영원하지 않기에 더 소중한 것입니다. 언젠가 끝나기에 더 아름다운 것입니다. 그 사람과 함께했던 시간을 떠올려 보세요. 원망의 눈이 아닌 감사의 눈으로 바라보세요. 그때는 정말 행복했어. 덕분에 힘든 시기를 이겨낼 수 있었어. 그 사람을 만나지 않았다면 나는 이런 걸 배우지 못했을 거야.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원망이 감사로 바뀝니다. 미움이 축복으로 바뀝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감사히 보내면 그 불은 그대 마음속 또 다른 빛이 된다고. 꺼진 불을 원망하지 마세요. 그 불이 밝혀준 시간에 감사하세요. 그리고 그 온기를 가슴에 품으세요. 그러면 그 사람은 비록 떠났지만 여러분의 마음속에 영원한 빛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상처 위에 자비. 수행자가 다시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이번에는 목소리에 떨림이 있었습니다. 부처님, 감사히 보내려 해도 남은 상처가 너무 깊습니다. 배신당한 기억, 거짓말에 속았던 기억, 혼자 울었던 밤들. 이 상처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는 잠시 침묵하셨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입을 여셨습니다. 상처를 대하는 방법은 두 가지이니라. 하나는 미움으로 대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자비로 대하는 것이니라. 미움은 상처를 덧나게 하느니라. 미워할수록 상처는 곪아가고 고름이 차고 더 깊어지느니라. 결국 그 상처는 평생 아물지 않는 흉터가 되느니라. 하지만 자비는 상처를 덮느니라. 자비로 상처를 감싸면 그 상처는 천천히 아물기 시작하느니라. 시간이 지나면 흉터조차 희미해지느니라. 수행자가 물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 저를 아프게 한 사람을 어떻게 자비로 대할 수 있습니까? 그 사람은 용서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자비는 상대를 위한 것이 아니니라. 자비는 바로 그대 자신을 위한 것이니라. 미워하면 누가 괴로운가? 상대가 괴로운가? 아니다. 미워하는 그대가 괴로울 뿐이니라. 밤낮으로 그 사람 생각에 잠 못 이루는 것도 그대요. 분노로 가슴이 타들어가는 것도 그대이니라. 하지만 자비를 베풀면 누가 자유로워지는가? 그대가 자유로워지느니라. 더 이상 그 사람에게 묶이지 않게 되느니라. 미움의 사슬에서 벗어나게 되느니라. 떠난 인연을 축복하며 보내면 그대 마음이 먼저 자유로워진다. 수행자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동안 얼마나 미워했는지, 얼마나 원망했는지, 그리고 그 미움이 결국 자기 자신을 얼마나 괴롭혔는지 깨달았습니다. 부처님께서 마지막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자비는 곧 해방의 약이니라. 여러분, 지금도 누군가를 미워하고 계신가요? 그 미움을 가슴에 품고 사신가요? 그 미움이 여러분을 얼마나 힘들게 하는지 아시나요? 미움은 독과 같습니다. 상대를 해치려고 마신 독이지만 결국 자기 자신을 해칠 뿐입니다. 제시도 클로드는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응답을 반드시 다시 확인해 주세요. 미워하는 동안 상대는 편안히 잠들지도 모릅니다. 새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어떤가요? 밤마다 그 사람 생각에 잠 못 이루고 분노로 가슴이 타들어가고 있지 않나요? 이것이 공평한가요? 상처 준 사람은 편안한데 상처받은 사람이 계속 고통받는 게 공평한가요? 아닙니다. 이제 그만 그 사슬을 끊어야 합니다. 미움의 사슬을 끊어야 합니다. 그렇다고 상대를 용서하라는 게 아닙니다. 용서는 어려운 일입니다. 억지로 할 필요도 없습니다. 다만 자비를 베푸세요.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요. 그 사람도 불완전한 인간이었구나. 그 사람도 아픔이 있었을 거야. 그래서 나를 아프게 했을지도 몰라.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이해하려 해보세요. 동정하려 해보세요.
상대를 위해서가 아닙니다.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해보세요. 이제 당신을 보냅니다. 당신의 앞길에 평안이 있기를. 처음엔 입에서 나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목이 메일 수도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천천히 하세요. 하지만 진심으로 그렇게 말할 수 있는 날이 오면 여러분은 느끼게 될 것입니다. 가슴을 짓누르던 무거운 돌이 사라지는 것을, 숨쉬기가 편해지는 것을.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자비는 곧 해방의 약입니다. 상처를 자비로 덮으세요. 그러면 그 상처는 아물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자유로워질 것입니다. 머무는 인연, 복의 그늘. 이제 부처님께서는 떠난 인연이 아닌 머무는 인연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어느 여름날 부처님께서는 수행자를 데리고 오래된 나무 아래로 가셨습니다. 햇살이 뜨거웠지만 나무 아래는 시원했습니다. 부처님께서 그 나무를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나무를 보아라. 해가 뜨면 그늘을 내주고 비가 오면 비를 막아주느니라. 열매를 맺으면 그것을 나누어 주느니라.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저 주기만 하느니라. 머무는 인연이란 이와 같으니라. 그대 곁에 있는 사람들을 보아라. 부모, 배우자, 자녀, 친구. 그들은 이 나무처럼 그대에게 그늘을 내어주고 있느니라. 수행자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부처님께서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이 나무의 그늘을 당연하게 여기느니라. 더운 날 그늘을 찾으면서도 나무에게 감사하지 않느니라. 비를 피하면서도 나무를 돌아보지 않느니라. 그늘을 당연히 여기면 그 복은 시들게 되느니라. 나무도 말라가고 그늘도 사라지느니라. 여러분, 지금 곁에 있는 사람들을 떠올려 보세요. 부모님은 어떠신가요? 여전히 여러분을 걱정하시고 챙기시고 사랑하시나요? 그런데 여러분은 언제 마지막으로 감사하다고 말씀드렸나요? 배우자는 어떤가요? 매일 함께 식사하고 이야기하고 삶을 나누고 있나요? 그런데 여러분은 언제 마지막으로 사랑한다고 고맙다고 말했나요? 자녀는 어떤가요? 건강하게 자라주고 웃어주고 곁에 있어주나요? 그런데 여러분은 그 존재에 얼마나 감사하고 있나요? 친구는 어떤가요? 힘들 때 곁에 있어주고 기쁠 때 함께 기뻐해주나요? 그런데 여러분은 그 우정을 당연하게 여기고 있지는 않나요? 우리는 종종 착각합니다. 지금 곁에 있는 사람들은 영원히 있을 거라고, 언제든 찾으면 있을 거라고. 그래서 소홀히 합니다. 당연하게 여깁니다. 하지만 아닙니다. 아무것도 당연한 것은 없습니다. 부모님도 배우자도 자녀도 친구도 언젠가는 떠납니다. 죽음이 아니더라도 멀어질 수 있습니다. 관계가 소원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후회합니다. 왜 그때 더 잘해주지 못했을까? 왜 사랑한다고 말하지 못했을까? 왜 감사하다고 표현하지 못했을까? 하지만 그때는 이미 늦습니다. 나무가 말라버린 후에는 그늘을 다시 만들 수 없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감사는 인연을 지탱하는 뿌리라고. 지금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 감사하세요. 그들이 주는 그늘에 감사하세요.
그들의 존재 자체에 감사하세요. 덕분에 행복해. 곁에 있어줘서 고마워. 사랑해. 이런 말들을 아끼지 마세요. 표현하지 않으면 아무도 모릅니다. 마음속으로만 생각하면 전해지지 않습니다. 오늘 저녁 집에 돌아가서 가족에게 말해보세요. 사랑해. 고마워. 내일 친구에게 연락해보세요. 내가 있어서 든든해. 고마워. 지금 당장 부모님께 전화해보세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항상 감사해요. 어색할 수 있습니다. 쑥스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해보세요. 그 한마디가 관계를 살립니다. 그 한마디가 복을 키웁니다. 나무에 물을 주듯 인연에 감사를 주세요. 그러면 그 인연은 더욱 푸르러질 것입니다. 더 큰 그늘을 내어줄 것입니다. 인연을 지키는 세 가지 길. 부처님께서는 머무는 인연을 오래 지키는 방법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머무는 인연을 오래 지키려면 세 가지를 행하라. 수행자들이 귀를 기울였습니다. 부처님께서 천천히 말씀하셨습니다. 하나, 따뜻한 말을 건네라. 말은 씨앗과 같으니라. 따뜻한 말은 사랑의 꽃을 피우고 차가운 말은 미움의 가시를 돋게 하느니라. 아침에 일어나 잘 잤어? 라고 물어보라. 저녁에 돌아와 오늘 하루 어땠어? 라고 물어보라. 작은 말 한마디가 큰 위로가 되느니라. 화가 나도 함부로 말하지 말라. 한순간의 말이 평생의 상처가 될 수 있느니라. 침묵이 금이라지만 따뜻한 말은 다이아몬드니라. 수행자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부처님께서 계속하셨습니다. 둘, 마음을 나누어라. 함께 있어도 마음이 따로 놀면 그것은 함께 있는 것이 아니니라. 진정한 동행은 발이 아닌 마음이 함께 가는 것이니라. 기쁨이 있으면 함께 기뻐하라. 슬픔이 있으면 함께 슬퍼하라. 고민이 있으면 함께 고민하라. 혼자 짊어지려 하지 말라. 나 혼자 해결할 수 있어라고 생각하지 말라. 함께 나누면 기쁨은 두 배가 되고 슬픔은 반으로 줄어드느니라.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상대의 눈을 보며 이야기하라. 진심은 눈빛에서 전해지느니라. 마지막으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셋, 감사의 뜻을 표현하라. 감사는 마음속에만 있어서는 아무 소용이 없느니라. 표현해야 비로소 상대에게 전해지느니라. 아침 식사를 준비해주면 고마워라고 말하라. 늦게 들어와도 기다려주면 미안해, 그리고 고마워라고 말하라. 작은 것 하나하나에 감사를 표현하라. 당연한 것은 없느니라. 모든 것이 은혜요, 복이니라. 그것을 알아차리고 감사하는 자가 복을 지키느니라. 부처님께서 세 손가락을 펼쳐 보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셋이 인연을 단단하게 하느니라. 따뜻한 말, 나눔의 마음, 감사의 표현. 이것이 인연을 지키는 길이니라. 여러분, 이 세 가지를 실천하고 계신가요? 따뜻한 말을 건네고 계신가요? 아니면 퉁명스럽게 대답하고 차갑게 돌아서고 있나요? 마음을 나누고 계신가요? 아니면 같은 공간에 있어도 각자 스마트폰만 보고 있나요? 감사를 표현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당연한 거 아니야?
라며 무심히 넘기고 있나요? 관계는 저절로 유지되지 않습니다. 노력이 필요합니다. 정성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어렵지 않습니다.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작은 것들의 반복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잘 잤어? 라고 묻는 것. 저녁에 오늘 하루 어땠어? 라고 묻는 것. 고마워, 사랑해 라고 말하는 것. 이런 작은 것들이 모여 큰 사랑이 됩니다. 큰 복이 됩니다. 오늘부터 실천해 보세요. 부처님께서 알려주신 세 가지 길을 걸어보세요. 따뜻한 말을 건네세요. 마음을 나누세요. 감사를 표현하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인연은 더욱 단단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인연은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무상의 꽃, 이제 이야기의 끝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연못가로 수행자들을 데리고 가셨습니다. 연못에는 연꽃이 피어 있었습니다. 아름다운 분홍빛 꽃이었습니다. 부처님께서 그 연꽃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꽃을 보아라. 얼마나 아름다운가? 수행자들이 감탄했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꽃도 저물면 시든다. 며칠 후면 꽃잎이 떨어지고 그 아름다움은 사라지느니라. 수행자들의 얼굴이 슬퍼졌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꽃이 시든다니 안타까웠습니다. 부처님께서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슬퍼하지 말라. 이 꽃은 피어있는 동안 향기를 남기지 않았느냐? 나비를 불러들이고 사람들을 기쁘게 하지 않았느냐? 무상을 아는 이는 집착하지 않느니라. 언젠가 시들 것을 알기에 지금 피어있는 순간을 온전히 누리느니라. 어리석은 자는 말한다. 이 꽃이 시들면 어쩌지? 하며 미래를 걱정하느니라. 그러다 정작 꽃이 피어있는 지금 그 아름다움을 보지 못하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말한다. 이 꽃이 지금 이렇게 아름답구나 하며 현재를 누리느니라. 그리고 꽃이 시들 때도 슬퍼하지 않느니라. 이미 그 아름다움을 충분히 누렸기 때문이니라. 부처님께서 연꽃 한 송이를 따서 수행자에게 건네셨습니다. 미래의 두려움보다 오늘의 향기를 누리라. 수행자는 연꽃을 받아들고 향기를 맡았습니다. 은은하고 아름다운 향기였습니다. 그 순간 그는 깨달았습니다. 모든 것은 무상합니다. 인연도 관계도 심지어 우리의 삶도 언젠가는 끝이 납니다. 하지만 그것이 슬픈 일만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더 소중한 것입니다. 영원하다면 우리는 게을러집니다. 나중에 해도 되지라고 미룹니다. 언제든 할 수 있어라고 방심합니다. 하지만 무상하기에 우리는 깨어납니다. 지금 이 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습니다. 지금 곁에 있는 사람이 얼마나 귀한지 알게 됩니다. 마음뜰안 유튜브 대본 마이너스 사 페이지. 여러분, 지금 곁에 있는 사람들을 보세요. 그들이 영원히 곁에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부모님도 언젠가는 떠나십니다. 배우자도 자녀도 친구도 모두 언젠가는 헤어집니다. 죽음이 아니더라도 시간이 흐르면 관계는 변합니다. 하지만 두려워하지 마세요. 슬퍼하지 마세요. 대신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누리세요. 함께 있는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세요. 나중에 말해야지가 아니라 지금 말하세요. 다음에 해야지가 아니라 지금 하세요. 안아주고 싶으면 지금 안아주세요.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으면 지금 말하세요. 감사하다고 표현하고 싶으면 지금 표현하세요.
연꽃이 피어있는 지금 그 향기를 맡으세요. 시들 걱정은 나중에 해도 됩니다. 지금은 그저 이 아름다움을 누리세요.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미래의 두려움보다 오늘의 향기를 누리세요. 그것이 무상을 사는 지혜입니다. 그것이 인연을 대하는 지혜입니다. 감사의 길, 드디어 마지막 가르침입니다. 해가 저물고 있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수행자들을 모아놓고 마지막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너희에게 인연에 대해 말했느니라. 이제 그 가르침을 하나로 모아 전하겠노라. 수행자들이 조용히 귀를 기울였습니다. 부처님께서 천천히 그리고 또렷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떠남에는 축복을, 머물매는 감사를 전하라. 그리하면 그대 마음은 흔들리지 않으리라. 떠나는 인연을 만나면 원망하지 말라. 미워하지 말라. 대신 이렇게 말하라. 함께해준 시간에 감사합니다. 당신의 앞길에 행복이 함께하기를. 머무는 인연을 만나면 당연하게 여기지 말라. 소홀히 하지 말라. 대신 이렇게 말하라. 곁에 있어줘서 고맙습니다. 당신이 있어 제 삶이 빛납니다. 이 두 가지만 기억하라. 떠남에는 축복을, 머물매는 감사를. 한 수행자가 물었습니다. 부처님, 그렇게 하면 정말 마음이 흔들리지 않습니까? 부처님께서 미소 지으시며 대답하셨습니다. 마음이 흔들리는 것은 집착 때문이니라. 떠나는 것에 집착하고 머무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기 때문이니라. 하지만 축복과 감사를 실천하면 집착이 사라지느니라. 떠나는 인연에 축복을 보내면 그 인연은 더 이상 그대를 붙잡지 못하느니라. 머무는 인연에 감사를 전하면 그 인연은 더욱 단단해지느니라. 결국 그대는 자유로워지느니라. 떠남에도 평안하고 머물매도 평안하느니라. 이것이 바로 진정한 평안이라. 수행자들은 깊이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한 수행자가 부처님께 절을 올리며 말했습니다. 부처님, 오늘 가르침 감사합니다. 이제 제 마음이 고요해집니다. 부처님께서 그의 머리를 쓰다듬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내 마음이 고요해졌구나. 이제 가서 이 가르침을 실천하여라. 그리고 다른 이들에게도 전하여라. 떠나는 인연은 물처럼 흘러가게 하고 머무는 인연은 등불처럼 빛나게 하여라. 그리하면 그대의 삶은 이제 복으로 채워지리라. 여러분, 오늘 긴 이야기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전해주신 가르침 기억하시나요? 인연은 물과 같습니다. 흐름을 거스르지 마세요. 떠나는 인연을 붙잡으려 하지 마세요. 손에 쥔 돌멩이를 내려놓으세요. 비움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새로운 것이 그 자리를 채울 것입니다. 떠난 인연을 원망하지 마세요. 등잔불이 꺼진다고 불을 원망하지 않듯이 함께했던 시간에 감사하세요. 상처는 자비로 덮으세요. 그것이 여러분을 자유롭게 합니다. 그리고 지금 곁에 있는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세요. 나무 그늘을 당연하게 여기지 마세요. 따뜻한 말을 건네고 마음을 나누고 감사를 표현하세요. 무상을 기억하세요. 모든 것은 언젠가 끝이 납니다. 하지만 그렇기에 더 소중합니다. 미래를 걱정하기보다 오늘의 향기를 누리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것만은 꼭 기억하세요. 떠남에는 축복을, 머물매는 감사를. 이 두 가지만 실천하면 여러분의 마음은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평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해보세요.
떠난 사람에게 마음속으로 말해보세요. 함께 해줘서 고마웠어. 행복하길 바랄게. 그리고 곁에 있는 사람에게 말해보세요. 내가 있어서 행복해. 고마워. 처음엔 어색할 수 있습니다. 힘들 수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천천히 하세요. 하지만 조금씩 하루하루 실천하다 보면 어느새 여러분의 마음이 변해 있을 것입니다. 더 이상 떠난 인연에 괴로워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지금 있는 인연을 더 소중히 여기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삶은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복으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혹시 지금 누군가와의 이별로 힘들어하고 계신가요? 오늘 말씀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혹시 지금 곁에 있는 사람을 당연하게 여기고 있었나요? 오늘부터라도 감사를 표현해 보세요. 부처님의 자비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마음뜰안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